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실 때 많은 분들이 소형 아파트와 원룸 중에서 어디에 투자를 할지 고민을 하십니다. 정답은 없지만 각각의 장단점과 현재 상황에서 어떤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더 유리한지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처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수요나 공실관리 측면에서 주거용에 투자하시는 게 정신건강에도 좋고 안전합니다. 주거용 중 대표적인 투자 대상 물건으로 소형 아파트와 원룸이 있는데요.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소형 아파트를 다수 보유하여 운영하느냐 아니면 상가주택이나 원룸을 한두 개 정도 운영하느냐에 고민이 생기실 겁니다. 여기선 원룸과 상가주택은 모두 원룸으로 얘기를 하기로 하고 우선 소형 아파트와 원룸 이 두 종류의 부동산의 장단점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소형 아파트의 경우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고 여러 지역에 분산 투자가 가능하다 보니 특정 지역에 호재가 있는 경우 뜻하지 않은 매매 차익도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관리사무소가 있어 웬만한 문제는 세입자가 관리사무소와 얘기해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는 세입자가 대부분 장기간 거주하는 경우가 많아 세입자만 잘 만난다면 오랜 시간 동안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소형 아파트가 여러 개인데 각각의 아파트들이 거리가 좀 있다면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에는 관리비가 있어 만약 공실이 생긴다면 공실기간 동안 관리비를 부담해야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원룸의 경우 초기 투자 비용이 소형 아파트에 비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룸은 주인 세대가 있고 그곳에 본인이 직접 살지 않는 이상 세입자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러 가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원룸의 경우 세입자가 오래 거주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공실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원룸은 세입자들이 한 곳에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 분산되어 있는 소형 아파트에 비해 관리가 수월하고 세입자들의 컴플레인을 대처하다 보면 간단한 문제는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생기게 됩니다. 장단점을 모두 말씀드린 건 아니고 생각나는 것들을 요약하다 보니 원룸이 단점이 더 많아 보이는데요. 제가 소형 아파트와 원룸 중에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건 바로 원룸입니다.
소형 아파트와 원룸은 모두 장단점이 있어 둘 중에 뭐가 좋다고 딱 잘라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룸을 추천드리는 건 지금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이 다주택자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주거용 부동산 담보대출을 여러 건 가지고 있으면 대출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다주택자에게 양도소득세를 중과세한다든지 이런 규제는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 개의 부동산을 운영하며 수익을 얻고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지금 부동산 투자를 시작해 보려는 분들께는 소형 아파트 여러 채를 가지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하는 것이 사실상 어려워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원룸 하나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마치 원룸이 답이다 라고 생각해 버리실 것 같아서입니다. 그래서 괜한 걱정에 좀 간략하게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서는 원룸이 좋지만 소형 아파트는 좋은 투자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시지 마시고 정책의 변경을 지켜보면서 소형 아파트 투자도 염두에 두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소형 아파트와 원룸에 대한 투자 방법이나 자세한 이야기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